오늘은 단재강세 사천사백팔십이 년, 배달 사천삼백오십팔 년 양력 십이월 사일, 음력 시월 보름. 이 시간은 십일월 다섯째 주 목요일 새벽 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검께서 주신 말씀은 일마다 한배검께 빌어라 라는 말씀입니다. 일마다 한배검께 빌어야 하는 이유는 한배검께서 복의 근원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복이 필요하고 복의 근원은 한배검이시니 우리가 한배검께 빌 때 우리의 삶은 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들판에 풀과 나무가 자라날 때, 또 들판에 온갖 곡식들이 자라날 때 그 나무와 곡식들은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햇빛도 필요하고 땅의 양분도 필요하고 또 그 햇빛과 땅의 양분을 흡수할 수 있도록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필요하죠. 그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지 않으면 그 나무와 풀과 곡식들은 자라지 못합니다. 말라서 죽지요. 가뭄이 들면 말라서 죽습니다. 그래서 풍요한 단비가 내려야 그 식물들이 쑥쑥 잘 자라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덕은 하늘에서 내리는 단비와 같지요. 그리고 우리가 가지는 악한 마음은 그 가뭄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악심을 가지게 되면 점점 말라 비틀어지게 되죠. 자라지 못합니다. 필요한 것이 채워지지 않죠. 나무와 풀이 비와 이슬을 받지 못하면 자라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 사람과 만물이 하나님의 은덕을 잠시도 받지 못하면 자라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인불경천이면 천불응인이라. 사람이 하늘을 공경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덕을 받을 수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복의 근원은 하느님이시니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게 되면 복을 얻게 되는 이치는 무엇인가? 삼일신고를 통해서 선복악화라고 하셨습니다. 착하면 복이 되고 악하면 재앙이 된다. 그런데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면서 항상 부족하고 모자람을 만나게 됩니다. 나에게 필요하지만 얻지 못하는 것, 내가 살아야 하지만 죽을 길이 생기는 것. 우리는 끊임없이 부족하고 모자람을 만나면서 그것 때문에 투쟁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싸워서 쟁취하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는 악함이 생기죠. 부족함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 악함이지요. 또 악함 때문에 부족함이 생기게 됩니다. 왜냐하면 서로 돕지 않으니. 오늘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디서 풍요함을 얻습니까? 서로 돕고 서로 배려하고 그렇게 함께 나누면서 그 풍요함이 이루어지게 되죠. 문명과 문화가 발전한다고 하는 것은 함께 행하였을 때, 서로를 향해서 배려했을 때 문명과 문화는 발전하고 그 속에 풍요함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회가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점점 분업이 되지요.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나 혼자서 농사짓고, 나 혼자서 고기 잡고, 나 혼자서 물건 만들고 그렇게 살아서는 오늘날처럼 풍요한 세상에서 살아갈 수가 없지요. 그래서 그 사회가 퇴보하면, 그래서 가난해지면 우리의 삶이 점점 자급자족의 사회로 바뀌게 되죠. 혼자서 먹을 것을 구해야 되고, 혼자서 물건을 만들어야 되고, 혼자서 자신의 문제를 다 해결해야 합니다. 그것이 점점 망해가는 길이죠. 그런데 풍요해지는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서로 돕는 세상이죠.
나에게 부족한 것이 있는 것을 상대가 도와주고 또 상대에게 부족한 것이 있는 것을 내가 도와주고 뭇사람이 일을 하여 내 몸을 살리고 내가 또한 일을 하여 뭇사람이 사는 세상, 그 세상은 점점 풍요해집니다. 그래서 각 개인 개인이 상대를 위해서 그렇게 배려하는 사회, 그리고 그 각 가정이 또 다른 가정을 위해서 배려하게 되고 그렇게 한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고 그 나라 나라들도 다른 나라를 향해서 배려하면서 소위 무역이라는 것이 형성되죠. 그렇게 서로서로 부족한 것을 채워가면서 거래가 이루어지게 되고 그 사회는 풍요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직 착함이라야 가능한 것이죠. 악하면 어떻게 합니까? 악하면 그 사이에 자신들만 살려고 하죠. 자신들이 가진 것으로 소위 갑질을 하면서 상대가 살 수 없는 지경을 만들어내게 되죠. 그리고 상대가 죽든 살든 자신들의 욕심만 채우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다가 보면 하나씩 둘씩 그 주변이 죽어나가게 되고 결국은 혼자서 자급자족하는 세상이 되어버리고 말죠. 그러면 그 풍요함은 거기서 끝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께 정성 들여서 그 풍요함을 얻는 것, 그 복을 얻게 되는 것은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악함을 만났을 때 하느님께 그 죄를 빌고 하나님의 덕을 구하게 되면 그 악함에서 착함으로 돌이키기 때문입니다. 내가 착함으로 돌이킬 때 그때부터 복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내가 악할 때 그때부터 재앙이 시작되죠. 내가 악하면 어떻게 합니까? 내가 주어야 할 때 주지 않습니다. 내가 재앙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받아야 할 때 받을 수가 없죠. 그러니 그 부족함을 채워나가는 길은 그 죄를 하나님께 비는 것이죠. 제일 먼저는 나의 악함을 뉘우쳐 돌이키고 하나님께 덕을 구하여 내가 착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빌면 나의 악함이 착함으로 돌아서게 되죠. 그것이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께 빌어도 아무것도 안 주시던데 누군가가 나에게 주어야 되는데 하나님께 아무리 빌어도 나에게 아무도 안 주시더라. 내가 하나님께 빌면 내가 얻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착함입니다. 하나님의 덕을 받들기 때문에 내가 먼저 착해지죠. 그때부터 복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내가 착하기 때문에 내가 가진 것, 내가 하는 것, 그것으로 베풀게 되고 그 결과로 상대가 나에게 베풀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에서부터 기운에서부터 몸과 자신이 행하여 나가는 그 모든 것이 착함으로 이루어질 때 그 결과로 얻게 되는 것은 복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일마다 한배검께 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덕을 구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덕을 구하여 얻게 되는 것은 나의 착함이죠. 그래서 원더 이외기제, 원더로서 죄를 뉘우친다. 무엇을 뉘우친다는 것입니까? 내가 악한 것. 내가 상대를 대하여서 상대의 악함을 보면 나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덕을 구해야 되지요. 하나님의 덕을 구하여 빌어야 됩니다. 상대의 악함을 내가 악한 것으로 여기고 하나님의 덕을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악함이 돌이켜져서 착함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빌어야 되죠. 왜 그렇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빠짐없이 다 주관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느님께 빌었을 때 나의 약함도 돌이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상대의 약함도 하느님께 빌면 돌이킬 수가 있게 되지요. 그것을 위해서 내가 하느님께 원도하고 정성 드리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내가 얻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복이지요. 뭇사람이 일을 하여 내 몸이 사는 것, 내가 일을 하여 뭇사람이 사는 것, 그 속에는 항상 착함이 있습니다. 악함이 있으면 그 일이 안 이루어지죠. 어떻게 됩니까? 뭇사람이 일을 하여 내 몸을 죽이고 내가 일을 하여 뭇사람을 죽이는 것이 악함입니다. 서로 서로를 쳐서 멸하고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것, 그것은 악함이고, 뭇사람이 일을 하여 내 몸을 살리고 내가 또한 일을 하여 뭇사람이 살도록 하는 것, 그것은 착함이죠. 그래서 우리가 죽는 길로 가는 것, 멸망으로 가는 길은 우리가 악해지는 것입니다. 악해지면 우리는 점점 멸망하는 세상으로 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빌면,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의 덕혜력을 구하게 되면 우리는 점점 착해지고, 착해지는 세상은 복된 세상입니다. 점점 번영하고 풍요해지는 세상이 되죠. 그러니 우리가 빈천함을 만나고 박함을 만나며 한치 앞을 모르는 어두움을 만나고 악함을 만나거든 하나님의 덕혜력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덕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힘을 구하게 되면 내가 그것으로서 착하고 맑고 후하게 베풀어 나가게 되는 것이죠. 작은 것 하나에서부터 내가 가지는 마음, 착한 마음으로 베풀고, 내가 가지는 생각, 맑은 생각, 맑은 기운으로 베풀고, 내가 가지는 몸, 후한 몸으로 베풀어서 내가 하나님의 덕혜력을 받들어서 나의 구실을 하는 것입니다. 나의 가치를 발휘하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러한 세상을 복된 세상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빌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덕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는 착해지며 그 착한 세상이 복된 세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홍암대종사께서 이 세상이 악함에 물들어서 서로를 죽이려고 할 때 하나님께 그 죄를 비셨지요. 그 죄를 빌며 그들의 죄를 하나님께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 대신 빌었습니다. 그렇게 하여 하나님의 덕혜력을 구했지요. 이 세상을 구해주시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빌어야 하는 이유는 우리의 악함 때문입니다. 우리의 악함 때문에 하나님께 빌어야 됩니다. 상대의 악함을 보거든 그것을 우리의 악함이라고 여기고 하나님께 빌어야 되죠. 단군교 포명서를 통해서 한 사람이 악하면 모두 다 그 벌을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착하면 모두 다 복을 받는다고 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이치를 바르게 깨닫고 악함을 보거든 하나님께 빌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비는 그 착함이 모두 다 복을 받는 길을 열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니 항상 한배검을 모시고 일마다 한배검께 빌어서 착한 세상, 그래서 복된 세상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 일마다 한배검께 빌어라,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